자, 여러분들 3번 문제 봅시다. 자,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, 자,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. 자, 그럴 때 f1의 값 구하라 이 말이야. 여러분들, 자, f1의 값 구하려면 어째? 일단 fx 알아야 되겠지. 근데 여러분들 이런 유형의 문제 많이 풀어봤어야 되죠. 많이 풀어봤죠, 여러분들. 그지? 자, 요 보세요. integral 1부터 2까지 ft dt야. 근데 어차피 정적분 값은 어차피 여러분들 어차피 이 정적분의 결과는 어차피 상수가 되죠, 상수. 그지? 수가 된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니까 요 녀석을 k라고 놓을 줄 알아야 된다, 이 말이야. 알겠지? 오케이. 그래서 fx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Fx는 ln x분의 1 플러스 k 이렇게 놓을 줄 알아야 돼. 알겠니? 따라서 자, 요 녀석을 k라고 놨으니까 k는 integral 1부터 2까지 ft dt야. 그죠? 근데 ft가 얼마야? Fx가 이거니까 ft는 x에다 t만 넣으면 되겠지? 그래서 요 ft 대신에 얼마? 요거 ln t분의 1 플러스 k dt. 그죠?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요 놈을 이제 정적분 해주는 거지. 그죠? 오케이. 그래서 여러분들 ln t분의 1이라는 것은 뭐야? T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ln t 플러스 k 이렇게 놓을 수 있죠. 그지? 그래서 여러분들 요 마이너스는 정적분 밖으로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분리해주면 integral 1부터 2까지 ln t dt, 그 다음에 더하기 integral 1부터 2까지 k dt 이렇게 됐습니까? 좋아요. 따라서 여러분들 lnt 적분 외우더라겠죠? 어떻게 됩니까? lnt 한번 말해보세요. T lnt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죠. 1부터 2까지. 그죠? 그 다음에 k 적분하면 뭐야? kt 1부터 2까지. 됐지? 그래서 이제 여기다 t 대신에 2 집어넣으면 얼마예요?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이거 1이니까 2 마이너스 2. 그 다음에 빼기. 그 다음에 1 집어넣은 거. 그러면 1 집어넣으면 ln 1은 0이니까 0 마이너스 1. 그죠? 오케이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1, 플러스 1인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. 그죠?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얼마야? K. K 가로 한 다음에 2 집어넣은 거. 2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1. 이렇게. 그지? K는 상수니까 K 가로하고 2 집어넣은 거 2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1. 됐죠? 오케이. 그래서 요 놈이 어떻게 돼? 자, 이 K 마이너스 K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1. 그죠? 요 놈이 얼마가 된다? 요 놈이 뭐하고 같아야 된다? K하고 같아야 된다. K하고. 요 놈이. 그지? 오케이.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1 넘기고 K 이쪽으로 넘겨서 K로 묶어주면 얼마야? K 가로하고 얼마죠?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지? 그게 1이야. 그럼 양변을 뭘로? 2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K 값 나오겠네. 그래서 K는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. 됐지, 여러분들? 따라서 이제 fx 다 구해버렸지. Fx는 자, 뭐예요?
Fx는 k가 얼마야? Fx는 이거지, 그지? Fx는 ln x분의 1 플러스 k 대신에 뭐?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. 됐죠? 따라서 f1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x에 대해 1 넣으면 얼마야? ln 1, 1분의 1인 게 ln 1인 게 0이잖아요. 0. 그지? 이거 없어지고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그래서 정답 몇 번? 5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죠? 오케이. 그래서 어차피 정적분의 결과는 상수니까 요놈을 k라고 놓고, 그죠? Fx는 ln x분의 1 플러스 k 이렇게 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. 알겠죠? 오케이? 좋아요.